오늘의운세 소띠 61년생, 73년생, 85년생, 97년생. 소띠운세 띠별운세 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소띠생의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비를 머금은 구름이 가득 떠 있을 뿐 비가 내리지 않으니 답답하고 갈급한 운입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단비가 내릴 것이니 조금만 더 참고 견디면 모든 일이 술술 풀려 나가게 될 것입니다. 여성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길 한 일이 있을 것이며 계획하는 일이 있거든 당분간은 보류하는 것이 좋겠고 서두르다가는 낭패할 수도 있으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공직자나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은 그런대로 괜찮고 소규모의 기업인이나 농부도 무난하겠지만 큰 사업을 경영하는 사람과 정치인은 주의할 때입니다. 큰 변동수가 있겠습니다. 마음은 조급하겠지만 호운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반드시 빛을 보고 사기 중천하여 즐거움을 나눌 때가 올 것입니다. 사업운은 작은 기업이나 장사를 하는 사람은 현상 유지가 되겠고 사업운은 좀 따르겠지만 큰 사업을 경영하는 사람은 힘든 때이니 사업 확장이나 신규 사업 등의 계획은 머지않아서 기회가 올 것이니 그때까지 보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혼자인 경우, 직장 생활하는 경우 직장 안에서 스캔들이 있을 것이니 언행에 조심하십시오. 소원하는 일은 비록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는 하겠지만 호운으로 접어들고 있으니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재물운은 작은 돈은 들어오겠지만 지출도 심해서 수중에 돈이 남아있을 사이가 없겠으며 낭비를 줄이지 않으면 다소 애로가 따르겠습니다. 애정운은 도둑질도 배짱이 맞아야 한다는데 서로 호흡이 잘 맞지 않으니 일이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고 마음고생만 심할 뿐 어찌 보면 괴롭고 우울해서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픈 생각만 들겠지만 참은 김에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매매는 이익은 별로 신통치 않겠지만 팔릴 가능성이 높으며 손재수가 있으니 경거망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다리는 사람은 방해자가 있어 오지 못하고 가출한 사람은 동남쪽으로 좀 먼 곳이라고 느껴지는 곳까지 갔으니 찾아나 서지 말고 기다리면 머지않아 소식이 올 것입니다. 출행은 하여도 상관없겠지만 이성 관계를 염두에 두고 떠나는 여행이나 이성과 동행하는 여행은 가정 풍파가 있겠으니 다시 한번 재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송은 진행이 잘 되다가 일시 정체 상태가 되어 장기화될 기미가 있으니 타협을 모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잃어버린 물건은 물건 사이에 끼어 있으니 확인해 보시고 여자에게 물어보면 찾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건강운은 감기가 원인이 되어 폐렴, 기관지염 등으로 악화될 수 있으니 소홀히 생각하지 말고 치료에 힘쓰기 바랍니다. 직장운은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면 좋은 자리가 생기겠으며 직장인은 중상모략을 하는 자가 있겠으니 동료 간의 인화에 힘쓰고 사랑을 베풀어 나가기 바랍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고양점집, 함양점집, 익산점집, 강릉점집, 양주점집, 서천점집, 경상도점집, 회원점집, 장흥점점집, 괴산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